국가기관의 통계 조작 뒤에 가려진 위험한 현실을 알려주는 2025년 대한민국 아파트 2차 폭락이 시작된다. 2021년 대상투 이후 8년 조정은 현재 진행형 반등 비파동을 멈추고 대세하락 시파동이 다시 시작된다. 다가올 대세하락에 대비하고 비로소 다가올 2028년 전후의 상승장을 준비하라.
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휴일 잘 쉬시고 계시죠? 일요일에 보는 실거래가 지수입니다. 어저께 제가 예고해드렸죠. 둔촌주공에서 이상한 거래가 나와가지고 서울아파트가 좀 급락한 모양이 됐다고. 근데 이거는 그 대신 이상거래이기 때문에 정상거래가 신고되면 다시 또 급등한, 서울아파트가 또 급등했다고 나올 거예요. 어제는 서울아파트가 급락, 예, 둔촌주공이 정상거래가 한두 건 신고되면 또 급반등 이렇게 또 얘기 나올 거예요. 어쨌든 수상한 실거래가 신고. 근데 좀 이번에 조금 달라요. 왜냐면 그런 건이 한 달에 두 건이나 나왔어. 자, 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이게 16일 날 요런 방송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열흘 전이죠. 수상한 둔촌주공 직거래 차트가 왜 이래? 한 건 때문에 그래프가 망가졌거든요. 그때 차트를 보면요, 이랬어요. 이랬어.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갑자기 확 꺾였죠. 지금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어떤 평형이었냐면 17억 거래된 거 있죠. 17억. 요건 취소된 거고, 취소됐다가 다시 거래됐네. 27억에서 10억이 벌어진 거야. 그러니까 차트가 이렇게 망가진다고. 근데 여기 27억도 하나 있으니까 이거를 평균을 내면 한 20, 한 2, 3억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가 20, 여기 22, 3억 여기 되잖아요. 그러니까 27억, 그러니까 27억도 하나 거래됐고, 여기 볼게요. 27억도 하나 거래됐고 17억도 하나 거래됐으니까 그의 평균 가격인 23억 정도가 될 거 아니에요. 어디나 다 월 평균 가격을 점을 찍어주거든요. 딱 두 건밖에 없잖아. 요건 다 취소된 거니까. 여기도 13억짜리가 하나 있죠. 그런데 13억이 하나 있는데 여기 13억 있어도 여기 찍히는 게 없잖아. 그쵸? 이거는 근데 이때는요, 27억, 26억 이런 게 많이 있으니까 이걸 평균을 내면 얘가 무시가 된다고. 이런 걸 갖다 우리가 평화라 그러죠. 스무딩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빠졌어도 별로 안 빠진, 왜냐, 빠진 여러, 그러니까 10명 중에 한 명이 점수를 꽝을 맞아도 다른 애들 점수로 하면은 그 반 평균은 그렇게 떨어지지가 않는다고. 근데 반에 두 명밖에 없을 때는 티가 나죠. 얘가 혼자였으면 여기 찍혔을 거야. 근데 얘가 있기 때문에 평균을 내면 20한 2, 3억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찍힌 거라고. 여기도 찍혔고 여기도 찍혔는데 평균 내니까 여기 찍힌 거야. 근데 오늘 문제는 달라요. 오늘 문제는요, 보세요. 얘가 지금 43평이거든요.
근데 없어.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이 이야기는 아무도 몰라요. 왜냐면 오늘의 이상한 거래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분양권에서, 그러니까 입주권에서 나왔어요. 입주권. 입주권에서 나왔다고요. 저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지금 분양권 형태로 매매가 되는 것도 분양권은 아니지? 입주권이겠죠. 그리고 분양권 중은 팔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요. 기존 조합원 물량이거나, 그러니까 새로 분양받은 그 수분양자들 거는 팔 수가 없지. 근데 그 뭐 20년 된 조합원은 팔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게 거래가 되는 거라고 지금. 근데 여기 보면요, 지금 마지막 거래가 3월 달에 31억이야. 43평이. 그런데 4월 달에 이거는 이제 취소가 됐어요. 이거는 회생은 취소된 거예요. 취소됐다고 나오잖아요. 취소라고. 자, 그런데 어떤 게 있었냐면요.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게 된 거야. 제가 이거 분양권을 다 다운받아, 그러니까 우리 아실에는 안 나오는 분양권도 저는 계산을 넣어요. 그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쵸? 아, 근데 여기 보니까요, 109짜리 이게 43평이거든요. 4월 7일 날 7억 3천에 샀어. 7억 3천에. 아까, 요거는 17억 3천 된 거는, 요거는 84짜리야. 84짜리. 17억 6천 된 거는. 이것도 10억 떨어졌다고 난리 났잖아. 근데 얘는 30억짜리가 7억이 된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는 안 나타나. 근데 제 차트에는 어떻게 나타나냐면요. 잘 보세요. 요거는 서울 25개구를 매일매일 2019년부터 매일매일 시가총액 25개구를 구하는 거거든요. 당연히 강남 3구는 치솟고 뭐 노도강 이쪽은 빌빌하고 못 오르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요. 갑자기 요 까만 게 서울이거든요. 까만 게 서울이고 요게 성동구예요. 요게 잠실 송파구예요. 요게 서초구예요. 요게 강남구예요. 요거는 니프티 피프티 그래가지고 시가총액 강남 3구 중에 센 놈들 50개 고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박살나는 거죠. 여기서 또 여기서 보면 이렇게 박살나는 거죠. 박살나는 거. 이게 노도강 중에 50개 영끌 오적 인덱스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때부터 만들어가지고 기가 막히게 팔았잖아요. 우리 회원들 여기 많이 많이 팔았어. 자, 근데 지금도 못 올라. 오르는 거는 잠시 막 이렇게 오르다가 갑자기 여기서 이상한 현상이 벌어져. 자, 요거는 왜 그러냐면 토호제 풀면서 쫙 올랐겠죠. 당연히 뭐 웬 떡이냐고서. 그러다 갑자기 콱 막았죠. 그리고서 한 5일인가 팔 기회 줬죠. 그때 이렇게 급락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일반적인 거래가 슬슬슬 올라. 서초구는 거래가 아예 없어. 두 건인가 밖에 없어. 문제는 강남구는 계속 올라.
막 60억짜리, 70억짜리 막 계속 5억씩 3억씩 올라. 자, 문제는 얘예요. 얘. 여기서 한번 꽝했죠. 여기서 한번 꽝했죠. 원래 요 거래가 제가 열흘 전에 방송했던 그 거래예요. 근데 그 신고를 늦게 해서 그렇지 그것보다 먼저 얘가 계약이 됐다고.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계약한 게 먼저 신고됐고 먼저 계약한 게 나중에 신고됐어. 그러니까 2단으로 빠진 게 된 거라고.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가 어떻게 돼버리냐면 차트가 강동구가 이거 여기 점 하나 점 몇 개 찍혔죠. 여기 점 몇 개 찍혔죠. 이렇게 뚝뚝 떨어졌다고. 그런데 걱정되는 게 그 2021년도에 반포 주공 5단지 있죠. 거기서 갑자기 몇십억이 30억인가 떨어진 앞에 신고가 됐어. 그래갖고 해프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그 다음부터 다른 아파트들이 다 빠져버린 거야. 반포주공은 반등을 하는데 하나의 쇼크를 준 거거든요. 이거. 그래갖고 둔촌주공이 반포주공은 그 짓을 하려나? 어쨌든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여기에 보시면 보시면 보세요. 오늘 보니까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일반적으로 섞여 있어. 그냥 오늘은 잔잔했어. 강남 3구는 오르고 조금씩 올랐어요. 그것도 0.04, 0.0 이렇게 올랐는데 강동구가 폭락을 했죠. 이게 뭐 때문에 그런 거냐면 여기 어디냐 강동구 여기 있잖아요. 6.5% 올파포가 6.5%나 빠진 거야. 그러니까 그 평형으로 치면은요 한 몇 프로 빠진 거야. 30억이 7억 되면은 그 23억 빠지면 한 60% 빠진 거죠. 60%. 근데 얘네가 12,000세대 중에 한 1,500세대 정도밖에 안 돼. 그러니까는 전체적인 시가총액은 얘가 그러니까 20억이 떨어졌는데 200세대면은 200억 떨어진 거죠. 100세대면은 그 2천억 떨어진 거죠. 1000세대면은 2조 떨어진 거죠. 맞나? 2조 원이 떨어진 거야. 2조 원, 2조 하여튼 그런 거예요. 2천억이 떨어졌나? 하여튼 계산 잘 안 하여튼 많이 떨어져서 6.5%. 이건 자동 계산이에요. 이거는 둔촌주공 전체 시가총액이에요. 6.5%. 그러니까 다들 0.00 몇 이렇게 막 움직이는데 혼자서 이렇게 폭락을 한 거야. 근데 이게 이 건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번 달에 두 건이잖아. 근데 얘가 이렇게 돼버린 거라고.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가 이거 빼면은요 플러스야. 전반적으로 플러스라고. 동대문 중랑구 조금씩 빠진 거 말고는 여기 양천구 영등포구 세요. 강남 그다음에 송파도 어느 정도는 올랐어. 0.4%씩은 올랐어. 근데 강동구가 다 빼먹어가지고 강동구도 아니야. 둔촌주공이야. 서울 아파트가 0.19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되니까 전국이 마이너스가 돼버린 거야. 그래갖고 어떻게 되냐면 서울 아파트가 지금 마이너스로 돌았을 테니까 지금 이게 이거 지난달 2월 3월 달은 토허제 때문에 엄청 올랐지. 근데 이번 달은 지금 마이너스로 바뀌었어요. 둔촌주공 때문에. 그게 빨리 정상거래가 빨리 신고돼가지고 스무딩 작업이 돼서 평균가를 끌어올려야 돼. 그러면 얘 보합이나 플러스가 더 바뀔 수 있어. 자, 여기서 그 다음에 강동구를 볼까요? 강동구를 보면 여기 각 구가 있는데 강동구 보세요. 송파구는 2월달, 3월달 엄청 올랐고 4월달도 살짝 오르고 있어. 근데 강동구 이번 달 보세요. 박살 났잖아, 박살. 마이너스라고. 3월달 올린 거 4월달 다 빼버렸어. 근데 이것도 알고 보면 다 둔촌주공이 있는 거야, 둔촌주공이. 지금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강동구가 전고점 넘었잖아요. 근데 제가 분양권을 뺀 데이터도 있고 합친 데이터도 있거든요. 이건 합친 데이터예요. 뺀 데이터는요, 요 정도까지밖에 못 왔어. 요 정도까지밖에. 이게 지금 둔촌주공이 올려놓은 거라니까. 둔촌주공 시가총액이 12,000세대니까 엄청 크잖아. 비싸기도 비싸고. 자, 그래서 그 L차트를 잠깐 보시면 L차트 가서 볼게요. L차트 여기서 서울 쪽으로 가서 강동구를 볼게요. 강동구 딱 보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볼까? 이렇게 폭락을 했죠. 폭락. 그쵸? 전고점을 넘었다가 그냥 폭락했잖아. 근데 이건 둔촌주공이 정상거래가 신고되면 얘 꼬리 달고 쫙 올라갑니다. 근데 얘만 이때만 그런 게 아니라 얘를 2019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 보세요. 여기도 꼬리 달았죠? 여기도 꼬리잖아. 요런 게 이상거래가 있었던데 다른 거래가 많이 되니까, 그러니까 100명 중에 빵점 맞은 애가 있는데 나머지 애들이 8, 90점 맞았기 때문에 평균이 80 몇 점이야. 근데 두세 명일 때는 그 빵점 맞은 애가 점수 확 끌어내린다니까. 여러분들 알죠? 7종목, 8종목 할 때. 근데 지금은 거래가 잘 안 돼. 그리고 이때는 한 건이었어. 근데 이번에 두 건이잖아. 10억 떨어진 거 한 건, 그 다음에 23억 떨어진 거 한 건. 그러니까 꼬리도 저점도 낮지만 평균가도 끌어내렸다고. 강동구를. 개별 아파트로 가서 볼까요? 개별 아파트. 개별 아파트에 강동구 가서 여기 둔촌 오파포 딱 누르면 이렇게 됐다니까 이게. 지금 요 줄 거는 거 있죠, 요거. 요게 지금 1년 차잖아, 1년 차. 1년 차. 12,000세대 1년 차. 얘가 입주가 2024년이야. 그리고 얘는요, 여기 화살표 된 거 있죠. 이거는 직전 재건축하기 전에 아파트거든요. 둔촌주공 1980년에 둔촌주공인데 얘가 재건축돼서 얘가 됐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그라시움 볼까요? 그라시움? 그라시움 보면 얘는 고덕주공 2단지, 그 다음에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시영이 된 거 다 이래요. 나머지 여기 뭐 선사현대? 선사현대는 재건축이 아니지. 얘는 원래가 얘잖아. 근데 얘는 이렇게 또 빠진대. 그러니까 강동구에도 다 같이 오른 게 아니야. 이렇게 빠진 것도 있고, 여기 저 뒤로 가면요, 여기에 뭐 어디 뭐 있을까? 고덕주공 9단지? 고덕주공 9단지도 여기야. 근데 얘도 이상한 거래가 자꾸 찍혀. 이렇게 직거래들이 좀 이런 직거래를 누가 하는 거야? 이런 거는 자전거래. 오토바이가 아니래. 자전거래.
자, 어쨌든 이상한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번에 좀 다른 게 열흘 전에랑 지금이랑 또 다른 게 두 건이 연속이라서 그래프가 망가졌는데 빨리 정상거래가 신고돼서 기존처럼 이상 직거래 현상이 있었던 그런 직거래가 스무딩되는 그런 차트 원위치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과거에 항상 그랬어. 근데 몰라요, 아직은. 빨리빨리 신고하세요. 여러분들 정상거래 신고하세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 주말에 이렇게 올리는 엑셀 그 왕이 어디 있어요? 응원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